출애굽기 30장 36절, 37절, 38절 세 절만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출애굽기 30장 36절부터 38절 같이 봉독합니다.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예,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향을 만들어서 분향단에서 그 향을 태워서 하나님 앞에 향을 올려드리는 그 향 재료로 소합향, 나감향, 풍자향, 유향, 거기다가 소금을 쳐서 이렇게 5가지 재료로 향을 만들었습니다. 이 향은 성도들의 뭐라고 그랬습니까? 네, 기도라고 그랬잖아요. 향이 상징하는 것은 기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소합향이 상징하는 것은, 그러니까 구약에 나오는 모든 상징적인 이런 기구들이나 제도들은 그 하나님이 그 어떤 상징을 주신 의미가 있잖아요. 그 의미는 신약 시대가 됐다고 해서 바뀌는 게 아니거든요. 그 기구는 사라졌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그때 백성들에게 깨우치고 가르치기 위해서 주셨던 그런 어떤 의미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 있는 줄 믿습니다. 소합향은 그 나무의 향나무로서 저절로 나오는 향이잖아요. 이것은 하나님 앞에 정말 저절로 나오는 감사기도. 우리가 감사한 거는 그냥 저절로 막 기도 안 하려고 해도 막 마음에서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기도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나감향은 조개 껍질을 빻아서 만들었으니까 이것은 자기 부인의 기도, 자기 부정의 기도, 철저한 하나님 앞에 자기를 부정하는 그런 기도죠. 그리고 풍자향은 그 고무나무 줄기나 그 뿌리에서 채취한 어떤 소독제 같은 그런 향으로 쓰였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심령을 깨끗이 씻어내는 그런 소독하는 회개의 기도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유향은 악취를 제거하기 위해서 시체에다가 바르는 그런 향품이었어요. 하나의 방부제 역할을 하는 것이죠. 썩지 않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그 향을 통해 가지고 그 시신에 뭐 다른 어떤 뭐 벌레나 이런 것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하는데 사용된 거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 이 기도는 하나님 앞에 정말 어떤 마귀를 물리치고 또 우리에게 또 시험하고 유혹하는 그런 것들을 물리치고 이기는 그런 대적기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소금은 약속이라고 그랬잖아요. 약속을 상징, 언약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약속만 있고 믿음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약속을 했는데 믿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소금을 친다는 것은 믿음의 기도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 약속에 대한 믿음 있는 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소금은 깨끗하게 하는 거잖아요. 부패를 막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결한, 성결한 삶. 우리의 기도가 말로만의 기도가 아니고 소금을 뿌린다는 것은 성결한 삶이 생활이 따라줘야 하는 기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소금을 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었어요. 소금을 치지 않으면 거룩해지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향을 뭐 기도를 열심히 하고 아무리 뭐 소합향의 기도, 아무리 나감향의 기도를 하더라도 소금을 뿌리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믿음이 없으면 소용이 없고 성결한 삶이 따라주지 않는 기도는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소금을 쳤다는 것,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의 기도와 우리의 성결한 삶이 따라주는 그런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된다 하는 것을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밴드에 들어오셔서 지금 청취하고 계신 성도님들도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소금을 치는 기도.
소금을 치는 기도.
소금을 치는 기도. 믿음 있는 기도. 또 성결한 삶이 따라주는 기도. 그렇지 않고는 소금을 치지 않으면 어떤 기도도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않고 거룩하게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니까요, 37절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36절까지 뭐 말씀을 좀 읽었는데요. 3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자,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방법으로 너희를 위하여 이 향을 만들지 마라. 앞에서도 향기름도 자기에게 바르려고 자기가 쓰려고 그 향기름 만들지 말라고 했잖아요. 만들면 어떻게 한다고요? 백성에게서 끊쳐나갈 것이다. 오늘 이 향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를 위하여 네가 냄새 맡기 위해서 이 향을 만들지 마라. 이 방법대로 절대 만들지 마라.
자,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그 방법대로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 의로, 자기 뜻대로, 자기 방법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 기도의 방법 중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죠.
아멘.
내가 예수님 안에 모든 권세와 능력을 다 줬으니까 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단들은 누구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이만희죠.
네, 이만희 이름으로도 기도하고, 저 안상홍 정인의 하나님의 교회는 안상홍 이름으로도 기도하고, 저 문선명 이름으로도 기도하고, 오직 구원받을 만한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상욱이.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방법대로 기도해야지 다른 향을 쓰면 안 되는 거예요. 또 뭡니까? 네가 냄새 맡기 위해서 기도하지 마라. 그 향을 쓰지 마라. 자기의 욕심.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의 모든 기도를 다 들어주시는데 어떤 기도는 안 들어주십니까? 정욕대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것은 들어주시지 않는다. 자기 욕심대로 자기를 즐기고 자기 쾌락을 위해서 자기의 유익만을 위해서 구하는 기도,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다.
아멘.
자, 오늘 분향단에서 드리는 기도에 참 특징이 있습니다. 이 기도는 바로 성소 안에, 자, 그 위치를 한번 볼까요? 36절. 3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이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바로 그 증거궤 그 지성소 바로 그 문 앞에다가 탁 두는 거예요. 이 향단은. 그 향을 피우면 그 향이 그럼 어디로 들어가겠어요? 그렇죠. 지성소 안으로 다 향이 들어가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자리에 이 향단을 두었어요. 그러니까 성소 안에 있는 거니까 누구만 들어가서 향을 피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제사장들만이 거기 들어가가지고 향을 피웠어요. 그러니까 이 향단의 기도는 그냥 일반 기도가 아니고 바로 제사장들만이 할 수 있는 높은 수준의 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만인 제사장입니다. 하나님 앞에 향단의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되겠어요. 이 향단의 기도는 적어도 어떤 사람이 기도하는 거예요? 번제단에서 자기 죄를 다 하나님 앞에 불사르고 물두멍에서 회개하고, 그러고 나서 또 뭡니까? 성소 안에 들어왔더니만 뭐가 있어요? 오른쪽에는 떡상이 있고 왼쪽에는 등대가 있고. 떡상은, 떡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씀을 의미하는 거죠. 등은 성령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먹고 성령의 조명을 받은 그런 사람이 분향단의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인 제사장으로서 그냥 앉아서 기도만 한다고 입만 연다고 해서 기도가 아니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번제단을 통과해서 물두멍을 통과해서 그렇게 말씀과 성령으로 내가 충만해졌는가. 분향단의 기도는 그런 내면의 충만함으로부터 뿜어져 나오는 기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 오늘날 우리가 만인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정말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가? 오늘 우리 자신이 내 안에서 정말 충만해가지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가? 자, 이방 종교에서 향은 어떤 때 씁니까? 향. 자, 향 피우는 거 어떤 때 써요?
세상.
네, 불교나 이런 데서 죽은 조상을 추모하기 위해서 향을 피우는 거예요. 그 향 연기를 따라서 누가 오는 거예요? 귀신이 이렇게 다 조상이 그 향 피우는 이유가 있습니다. 향을 딱 꼽아놓고 피워놓으면 연기가 쫙 가면 저 밖에 있는 귀신이 조상이 그 향을 타고 거기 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향을 피우는 거예요. 그 조상을 추모하기 위해서 향을 피우는 거예요. 영적인 교제를 하기 위해서, 교감을 하기 위해서 향을 피우는 거예요. 이게 이방 종교의 향을 피우는 이유예요. 자, 오늘날 향은 또 왜 피우죠?
공부.
아니, 오늘날 사람들이 향을 많이 피우잖아요. 자동차에서 냄새가 난다고 피우고, 화장실에 냄새 난다고 피우고, 또 많이 하는 게 뭐 있죠? 아로마 테라피. 그렇게 해가지고 저기 어디 뭐 가면은 건강 그걸 위해 가지고 정신적인 어떤 그런 그걸 하기 위해서, 치유를 하기 위해서 향을 다 피워요. 그게 단지 그냥 정신적인 어떤 안정감을 주는, 그 냄새가 정신적 안정감을 준다. 이제 그런 어떤 개념인데요.
그래서 사실 그 배경에는 굉장히 영적인 그게 있습니다. 근데 그걸 사람들이 가져다가 이제 뭐거나 정신적 안정감을 주는 그런 어떤 용도로 이제 사용하는 거죠. 뭐 요가 같은 거, 오늘날 뭐 인도나 이런 데서는 요가는 굉장히 종교적인 행위거든요. 그 요가라는 게. 근데 이제 사람들이 가져가 자기 건강을 위해서 그냥 몸을 비비 꼬아가지고 이제 <laughs> 그 건강을, 그게 건강에 좋다고 이제 그렇게 이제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구약에서 왜 하나님의 향을 피우라고 했냐? 이방 종교에서는 이게 조상을 모시거나 추모를 하기 위한 그런, 또 귀신을 부르기 위한 그런 어떤 방법인데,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그런 향을 피워서 부를 필요가 없어요. 또 하나님은 추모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죽은 분이 아니에요. 추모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왜 향을 피우느냐? 뭐 향을 피워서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 뭐 하나님인데 그 냄새 맡는다고 기뻐하고 안 기뻐하고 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자, 여기에 참 하나님이 그 향을 피우고 그 향을 흠향하신다고 하는 그것은 이 분향단, 지금 지성소, 일반 제사장이 제일 가까이까지 오는 게 바로 지성소 앞이잖아요. 지성소 안에는 대제사장 말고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대제사장도 1년에 한 번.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 앞에 번제단에서부터 물두멍에 자기 몸을 씻고 떡과 또 등대에 그 성령의 조명을 받고 바로 그 분향단 앞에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향을 피워 올리는 거기까지 온 바로 그 의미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제사의 예법대로 잘 그까지 왔다는 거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해 왔다는 거잖아요. 하나님 가르쳐 주신 대로 제사를 지냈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런 사람의 그 향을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향을 피우는 것은 복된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너 기도를 받아주신다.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의 조상 추모 의미, 향을 피우는 조상 추모 의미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받으신다는 복된 약속이에요. 여러분, 번제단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의미한다면 분향단은 뭐라고 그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 승천하셔서 예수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분향단에 향을 피우는 거잖아요. 그 분향단에 향을 피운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한다는 거잖아요. 그 분향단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존귀의 그래서 번제단은 놋으로 쌌지만 분향단은 뭐로 쌌어요? 금으로 쌌어요.
번제단의 십자가의 희생, 이 분향단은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까지 번제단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까지 와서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약속이 있는 것이 바로 이 분향단의 기도예요. 구약에서도 번제단에서부터 여기까지 와가지고 그 앞에까지 왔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그 제의를 다 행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 사람의 약속을 들어주겠다는 그런 의미가 그 속에 분향단에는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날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분향단의 향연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지성소에 계신 하나님을 위한 것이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그 향을 흠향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은 향로에다 향을 들어서 지성소의 섬김이 끝날 때까지 계속 그 향을 피워서 올려드려야 했습니다. 이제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결국 대제사장의 삶이라는 것은 전적으로 자신을 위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그런 존재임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 기도에는 어떤 나의 필요, 또 어떤 나의 필요를 위한 찬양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찬양에 보면은 다 제목이 있잖아요. 거기에 다 보면은 자기의 필요를 위한 기도, 자기의 필요를 위한 찬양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또 기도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는 그런 기도와 찬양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자신의 의식주를 위해서도 기도할 필요가 있지만 하나님의 전적인 필요를 위해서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크게 나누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했는데 항상 우리의 기도가 보면은 나의 필요를 위한 기도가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너무 나의 필요를 위한 기도에만 거기에 매여 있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는 그의 나라와 그의 필요를 구하는, 하나님 나라의 필요를 구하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런 기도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참 이 성막 안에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제사장들이 참 기도로 향을 피워서 하나님을 섬겼는데요.
그래서 성막 안에서의 기도는 온전히 하나님을 위한 그런 향, 하나님의 만족을 위한 향을 피워서 올려드렸어요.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 중에 정말 온전히 하나님 나라를 위한 참 그런 기도만 하나님 앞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 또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 삶의 기도라면은 정말 내 삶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먼저 구하고 사는, 우리 샐리드 방이었나요? 김주희 집사님이 거기 뭐 주영훈 집사님 간증을 올려놨더라고요. 그 내가 그걸 쭉 다 들으면서 그 주영훈 집사님이 그 시연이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컴패션에서 기부를 해가지고 아이들 먹여 살리는 그런 기부하는 걸 보고, 그 사람은 자기 통장이 그냥 들어오는 대로 컴패션 그 기부하는 대로 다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야, 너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사냐? 너 앞으로 노후는 어떻게 할 거냐? 시연은 아, 우리 집은 하늘나라에 있고 하나님이 한 번도 나를 굶기시지 않는데 내가 걱정할 게 아니다. 나도 내가 이 돈이 몇 천만 원씩 매달 기아 아이들, 굶주린 아이들, 또 그런 아이들 위해서 돈이 빠져나가는데 몇백 명, 900명, 900명 아이들을 돌본다 하더라고요. 매달. 자기도 신기한 거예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우리가 기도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 우리의 삶에서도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필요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잖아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게 필요해요. 우리도. 시험도 뭐 이슬만 먹고 살진 않을 거예요. 다 필요하죠. 근데 다른 점이 뭡니까? 우리는 그 다른 게 더 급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의보다 그게 더 급하고 그거에 막 고민하고 그거에 매여 있는데 사람 사는 게 다 그렇게 사는 거잖아요. 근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사람은 자녀, 아니 하나님이 키워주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공급해 주시니까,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니까 그 말씀을 자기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했을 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채우신다는 것을 체험하면서 사는 거잖아요. 자, 이 번제단과 분향단, 이 두 제단이 있는데요. 우리가 참 이 두 제단을 잘 섬겨야 되겠습니다. 번제단은 곧 심판의 불이고 생명을 태우는 불이잖아요. 향단의, 분향단의 불은 열납의 불이고 향기로운 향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불입니다. 번제단에서는 그리스도의 희생제물이 되시고 피를 뿌리는 제단이고, 향단에서는 그리스도가 하나님을 만족시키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향이 올라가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이 번제단 신앙은 있는데 향단 신앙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요. 구원받고 죄사함 받은 기쁨도 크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주는 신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받은 은혜, 구원받은 거, 죄사함 받은 거, 그것만 기뻐하라. 그런 신앙, 번제단 신앙에서 더 한층 나가가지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알고 하나님의 기쁨을 채워드릴 수 있는 신앙으로, 분향단의 신앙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삶이 이 성막의 삶을 사는 거예요. 계속 성전뜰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비바람 불고 햇볕 쬐고 거기에 막 전전긍긍하면서 추우면 추운 대로 뜨거우면 뜨거운 대로 이 성전뜰의 삶을 계속 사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 성령의 조명을 받고 말씀을 먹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이 성막 안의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러면은 다른 세상의 어떤 다른 이런 것들이 우리를 미혹하지 못하고 어떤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늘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이걸 이해할 수 없겠죠. 세상 사람들이 미쳤다고 하겠죠. 자기들은 돈이 없어서 울고 있는데 우리는 돈이 없어도 하나님이 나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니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세상 사람이 이해할 수가 없어요.
자, 참 우리가 이 향단의 삶을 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번제단은 있지만 성전뜰의 신앙은 있는데 향단이 없는, 성막 안에 신앙이 없는 그런 참 신앙으로 계속 머물러서는 안 되고 그렇게 정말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신령한 감격, 기쁨, 그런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이런 향단의 삶을 살기 위해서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뜰에서의 씻음이 있어야 되겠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정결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두 개의 십자가가 있어야 돼요. 하나는 예수님이 지고 가신 십자가고 또 하나는 자기를 부정하는 내가 지고 갈 십자가예요. 주님의 십자가는 나의 구원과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그러나 내가 정말 내가 정말 나를 비우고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자기 부정의 십자가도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런 참 분향단의 삶을 잘 사는 제사장적 삶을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오늘 또 이렇게 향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응답하시고 또 주시고자 하는 그런 축복된 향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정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그런 기도, 그런 삶이 정말 분향단의 삶이 되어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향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